안녕하세요. 무선명 알씨라이프입니다. 자, 알씨라이프 보시면요. 최신형 SCX10 V3와 자, 근데 보죠. V2가 있어요. 자, 이 두 개 제품이 약간의 다르고 가격이 3만원 정도 차이 납니다. 얘는 29만 9천원이고 얘는 26만 9천원이니까 약 3만원 정도 차이 나죠. 자, 3만원 차이가 뭐가 나냐 했더니 여러분들 다 똑같은데 카본 쪽에 그 다음에 기어박스 쪽에 틀려요. 근데 실제 제품이 얘들이 거래지가 지금 한 2년이 넘었는데요. 점점 점점 진보하는 것도 있고 그 다음에 약간 변형이 되는 그런 내용이 있다 보니까 실제 제품을 가지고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. 잠시만요. 자, V3, V2 보시면 V2, 예, V3, 얘는 3, 얘는 2 제품이에요. 잠시만요. 비교 한번 합시다. 자, 이렇게, 자, 이건 V3, 얘는 V2. 자, V3, V2입니다. 자, 먼저 기어박스가 먼저 달라요. 기어박스가. 기어박스가 이렇게 밀폐 방식으로 되어 있고요. 그 다음에 안쪽에 그 슬리퍼 클러치 같이 되어 있는 게 있어요. 이거는 이제 개봉하면서 슬리퍼 클러치를 보신 분들은 잘 아실 거예요. 자, 하부 쪽 보시면은 이렇게 메탈로 되어 있는 거는 맞고요. 앞에 서보, 메탈 서보니 들어있고 이쪽에 서보니 따로 있잖아요. 봉투가 없이 딱 이렇게만 나옵니다. 그러니까 나사 조이는 거. 그 다음에 이렇게 그 이쪽 위에 보시면은 그 메탈로 있는 포스트, 메탈 포스트가 있습니다. 저 차는 되게 좋죠. 굉장히 좋고 잘 굴러가고 되게 좋은데요. 약간의 뭐 변한 건 특별히 없지만 이쪽으로 쇼크가 일단은 처음 특별히 쇼크가 좀 다르다고 합니다. 여러분들께서도 그전에 또 쇼크는 이렇게 내리면은 좀 얘는 내리면 좀 이렇게 말랑말랑하지 않고요. <clears throat> 조금 뻣뻣한 것 같은데 이 안에 오일을 담아줬더니 오일이 질질 새서 이제 오일을 빼서 얘네들이 보내요. 그래서 얘가 위에 올라올 때는 그냥 뻣뻣했다가 내리면은 그다음부터는 부드러워지는 이런 모습 볼 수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솔직히 제가 옛날 때 너무 얇아가지고 문제했던 건데 이 쇼크를 하시면서 무겁게 하니까 <clears throat> 그다음부터 오히려 더 잘 움직이는 게 그런 걸 좀 볼 수가 있었어요. 자, 그리고 얘는 2예요. 2. 2는요. <clears throat> 자, 기어박스가 일단 요거 기어박스가 먼저 다르죠. 기어박스 메탈, 쟤는 카본, 그쵸. 여기는 수신기하고 변속기까지 들어가는데요. 얘는 수신기 변속기 들어가기 조금 작아요. 그래서 아주 작은 걸 쓰셔야 되고요. 큰 문제는 없지만 그래도 이제 저는 이제 좀 3가 좀 더 라디오 박스가 좀 큰 것 같더라고요. 딱 봐도 3가 좀 크잖아요. 그쵸. 약간 더 크죠. 그 다음에 쇼크는 거의 같아요. 쇼크는 거의 같고 쇼크 스프링 강도도 좀 강한 편이고요. 그다음에 타이어는 얘가 이제 여러 가지 박혀져 있고 얘는 지금 하나, 둘, 셋, 넷 박혀져 있죠. 이렇게 다섯 개, 하나, 여섯 개네. 여섯 개, 여섯 개 얘는 좀 많죠. 자, 그리고 아래쪽 볼 때는 기어박스가 이렇게 센터 그 드라이브 샤프트가 약간 다릅니다. 자, 얘랑 약간 다르죠.
약간 다릅니다. 그쵸? 네, 기어 박스 이런 것들 보면 또 같고요. 기어 박스 같고, 자, 같고. 그렇죠. 그래서 제가 생각하기에는 이 같은 회사에서 나오긴 하는데요. 같은 회사에서 나오더라도 약간씩 다른 면이 좀 있어요. 나올 때마다 시즌이 바뀌면서 약간 나더라고요. 보시면 이건 육각, 그쵸? 이쪽은 육각이 아니라 둥근 육각이 있고 있는데 둥근 머리. 이런 부분도 살짝 살짝 다른 면이 좀 있어요. 그래서 물론 둘 다 이제 부드러워요. 이렇게 메탈로 이루어져 있는데 이게 메탈로 이루어져 있으니까 구동의 메탈이 다 부들부들해요. 부들부들하죠. 이렇게. 그래서 특별한 비교점이라고 하기에는 봉지에 들어있는 작업에 대했을 때 봉지에 대한 내용과 나머지에 대한 거는 별로 차이가 좀 없어요. 자, 그렇다면 자, 이거 2하고 자, 3, 자, 3를 제가 기어박스 만들어 놓은 게 있는데, 저 차를 만들어 놓은 게 있는데요. 3 좀 잠깐 보러 갈까요? 자, 3, 2, 잠시만요. 자, 3, 2, 짠. 자, 얘는 지금 3 가지고 만든 거예요. 3 가지고 만들어 가지고요. 기어박스라든가 이런 것들이 약간 더 다른 거보다는 부들부들하게 쇼크만 좀 있습니다. 이 쇼크가 좀 부들부들해서 좋은데 이 쇼크가 이제 안 나오고 빨간색이 안 나오고요. 저 아까 검정 색깔 쇼크가 나오더라고요. 다른 건 특별히 없는 것 같은데요. 의원님께서 이제 쇼크에 대한 색깔 때문에 좀 예민하시더라고요. 차가 좀 부들부들해야 되는데 차가 부들부들하지 안 나왔는데 이렇게 그 레진 바디를 끼잖아요. 솔직히 레진 바디 끼면 좀 더 부들부들해져요. 이게 보시면 3입니다. 3. 그렇죠. 3죠. 3. 자, 3를 끼워볼게요. 딱 벗기면은 이렇게, 예, 지저분하네요, 조금. 이거는 카본 모양으로 된 거를 너무 이제 변속이 너무 큰 거 끼웠기 때문에 여기 위에다 이렇게 했고요. 그다음에 앞에 서보, 그다음에 여기는 지금 다시 끼면 될 거예요. 제가 여기를 그러니까 너무 큰 걸로 했어요. 그다음에 기어박스 돼 있고, 있고, 나머지 다 똑같아요. 나머지 다 똑같습니다. 다 똑같아요. 똑같고, 여러분들 분명히 그 정지 화면을 해가지고 비교하면 알겠지만 다 똑같은 내용입니다. 앞에 이것도 메탈, 자, 메탈, 자, 이쪽 볼까요? 범퍼 보시면은 이쪽도 메탈 돼 있고요. 그러니까 메탈도 얘가 <clears throat> 이쪽 틀려. 이쪽도 좀 둥그스름하고 얘는 좀 이렇게 돼 있고. 그러니까 약간씩 약간씩 서로 이제 부품이 3하고, 그러니까 3랑 2는 오직 요 기어박스 요것만 약간 다르지 나머지는 다 똑같다고 볼 수 있습니다. 그러니까 기어박스와 이제 라디오 박스만 약간 다르고 나머지는 다 똑같은 요 그런 구조로 보시면 되겠습니다. 3만 차이 나는 거는 요 기어박스가 덮어져 있는 거, 그 다음에 카본, 나머지는 다 거의 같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3라 해도 옛날 때 막 부들부들한 그런 쇼크를 썼는데 이제는 그 쇼크가 아니라 이렇게 바로 이렇게 조금 강한 쇼크를 쓰는데 쇼크도 나중에 뭐 옵션으로 바꾸신 분들도 있더라고요. 자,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약간의 2019년도에 나오는 차는 조금 뭐가 다른가라는 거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렸습니다. 좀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요. 자, 알씨라이프 방송 잘 보시면은 여러 가지 동영상 중에서 위쪽 보시면 필요한 원하시는 동영상이 있겠고요. 아래쪽 보시면 구독하기죠. 구독하기 누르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알씨라이프였습니다. 오케이.